여러분들이 4, 5개월 동안 준비를 해오셨는데 최선을 다해서 발표를 해주시길 바라고요. 좋은 경험이 되길 바랍니다.
그동안 여러분들의 수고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새로운 세계를 함께 기다리면서 응원하겠습니다.
이번 대회는 제 기억상 가장 길었던 대회인데요. 후속 지원까지 진행하였기에 후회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간단하게만나마 생각을 해봤던 아이디어를 가지고 좀 더 발전할 수 있던 계기가.
경험을 많이 쌓아서 진짜 도움이 많이 된다는 느낌을 많이 받았습니다.
대회를 코로나 이후로 처음 나가는 거다 보니까 많이 긴장도 하고 이게 '안 되면 어떡하지?'라는 생각도 많이 했었는데 그래도 이제 성공적으로 잘 돼 가지고 수상도 하고 후속 지원을 받으면서 개발을 할 수 있다 보니 정말 좋은 경험으로 남게 된 것 같습니다.
이 Hello New World의 주제 자체가 우리 주변의 사회 문제를 보고 해결해보자라는 측면이었는데, 그런 부분에서 주변에 더 많은 관심과 문제에 대한 생각들 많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무엇보다 코로나로 인해서 어떤 불평등과 문제가 있는 그런 상황들은 어떤 건지 여러분들이 잘 또 관심 가지면서 세상을 바꾸시는 체인지 메이커가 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대회는 6개월이라는 시간들을 투자해서 학생들이 직접 본인들이 고민했던 아이디어들을 실행해보고 또 그 과정에서 한 팀도 낙오 없이 어떤 결과물들을 만들어냈다는 거에 굉장히 감동했고요. 본인 스스로 성장하게 됐다라고 하는 소감들을 들으면서 굉장히 뿌듯하고 의미 있는 행사였다고 생각합니다. 얘들아, 자랑스럽다.
Hello New World라는 어떤 해커톤 대회를 통해서 학생들이 새로운 경험을 하기를 바랬는데 일단 기대 이상으로 너무 다 잘해주신 것 같아요. 아, 진짜 많은 고생을 했구나 하는 걸 느낄 수 있었고요. 이 프로그램을 거쳐간 학생들은 잘 성공해 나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 원하는 일 모두 잘 되기를 기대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